기도하자. 사랑이신 창조주이신 우리 아이들의 친아버지이신 하나님 <clears throat> 감사합니다. 이 시간 말씀이신 예수님께서 친히 말씀하옵소서. 우리 아이들 안에 계시는 성령님께서 친히 수정하셔서 이 말씀이 생명이 되어 우리 아이들의 남은 평생 하나님께는 영광이요 우리 아이들에게는 최고의 복된 삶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자, 복음이 뭐니? 주 예수 그리스도, 주는 통치자, 예수는 구원자, 그리스도는 기름 부음 받은 자, 누구누구? 선지자, 제사장, 왕. 오케이. 그래서 믿음은 뭐야? 절대 주권, 절대 의존, 절대 복종. 그 다음에 위치, 번호는 하나님은 영 번, 집에서 일 번은 아빠, 이 번 엄마, 삼 번 형, 누나, 언니, 막내가 사 번. 오케이? 학교에서는 영 번 하나님, 일 번 교장 선생님, 이 번 담임선생님, 삼 번 반장, 사 번이 학생들. 직장에서는 영 번 하나님, 일 번 오너, 이 번은 사장님, 삼 번은 팀장, 사 번은 직원. 알겠지? 이게 생명이야. 이게 구원이고, 이렇게 살아가는 사람을 크리스찬이라 그래. 왜냐면 빌립보서 이 장 육, 칠 절에 보면은 예수님은 하나님이심에도 동등됨을 취하지 아니하고 이 땅에 사람으로 오셔. 그래서 사람의 위치가 딱 되니까 그때부터 모든 것을 내재감사로 사시는 거야. 그것에가 구원이 있어. 그리고 결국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임 당하신 그 예수님대로 사는 것을 예수 믿는다 그래. 그러니까 그 예수님의 생명을 내 마음속에 씨앗을 심는 것, 받아들이는 것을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 예수님을 영접한다, 예수님을 믿는다 그래. 그것은 시작이야. 그리고 이제부터 예수님처럼 살아가는 것을 예수 믿는다 그런다니까. 그러니까 엄밀히 말하자면 예수를 믿는다 그 말은 영접하는 것이, 영접한다 그래야 돼. 맨 처음 예수님을 받아들이는 것은, 구원주로 받아들이는 것은, 그리고 주 예수 통치자로 살아가는 그것을 예수 믿는다고 말한다고. 그래서 우리가 잘못된 게 예수님을 영접하면 주님 내 마음에 들어와 주세요 하면 구원이 돼버린다고 생각한다고. 신생아가 태어나면 태어났는데 그때부터가 이제 사람의 삶을 살아가는 거야. 그래서 이게 굉장히 중요해. 그래서 번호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을 크리스찬이라 그래. 알았지? 명료해. 다른 거 없어. 절대 다른 거 없어. 없어서 뭐 보았네, 들었네, 넘어졌네, 쓰러졌네 이런 것이 그 귀를 기울이면 안 된다는 거지. 자기가 부인되어지는 것이지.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그래. 그래서 오늘 그런 크리스찬, 그리스도로 살아가는 사람에게 오늘 또 말씀하셔. 뭐라고 말씀하셔? 제목 피차 권면하고 덕을 세워라. 그렇게 말해. 그러면서 데살로니가 전서 오 장 십일 절에 보니까 시작. 그러므로 피차 권면하고 서로 도, 덕을 세우기를 너희가 하는 것 같이 하라 그랬어. 그러니까 거기 보니까 이제 그러면은 그러므로를 알아야 되겠지. 그러므로. 근데 이제 이렇게 큰 아이들, 너희들 큰 애들은 그러므로가 무슨 말인지 알아. 근데 이제 우리 하민이 같이 어리고 우리 승우도 알까? 우리 음, 누구니? 민준이도 알까 말까? 알까? 어, 그래. 그래서 우리 하은이 당연히 그러므로가 무슨 뜻인지 모르지. 그러니까 항상 이 용어를 정확하게 아는 게 예수를 믿는 굉장히 중요한 거야. 왜냐하면 항상 말하잖니. 의사가 되려면은 똑같이 우리 이목구비 달린 사람인데 어떤 사람은 의학 용어를 제대로 아는 만큼 의사가 돼. 그러니까 어줍지 않게 알면 의사가 될 수 있어 없어? 의대를 다녔어도. 그래서 라이센스라는 게 있어. 어, 너는 의사로서의 용어를 환자를 볼 때 부족함이 없겠구나. 그렇게 하고 인정해주고 주는 것을 의사 면허증이라 그래. 그 간호사, 아, 네가 그렇게 의학 용어를, 의, 의료 용어를 잘 아니까 환자를 대하는 데 있어서 케어, 간호하는 데 있어서 문제가 없겠구나 라고 주는, 국가에서 주는 걸 간호사 자격증, 라이센스라 그런다고. 그런 것처럼 이 언어를 제대로 알아야 하늘나라를 들어갈 수가 있어. 그러니까 아까 신앙 생활을 제대로 할 수 있어. 그래서 너희들에게는, 그러니까 너희들에게 하는 설교는 지금 아주 영적 박음질이잖니. 하나하나 단어를 일단 이해를 시켜야 돼. 그래서 그러므로 그 말은 사전에 보니까 앞에 내용과 뒤에 내용이 원인이나 근거가 될 때 쓰여져서 앞뒤 문장을 이어주는 거래. 그러니까 여기 보니까 그러므로가 있지? 있잖니? 그러므로 앞에 이 말과 뒤에 이 말을 연결해 주는 거야, 지금. 그래서 보니까 아, 왜 그러므로를 썼을까? 그러면 앞에 뭔 말을 했다 이 말이야. 그래서 그러므로 이 앞뒤 연장해줘. 그럼 이제 우리 하은이하고 하민이가 알아듣기 쉽게 하면은, 예, 하은아, 하민아, 너 그렇게 하면 넘어져, 다쳐.
앞에 말했어. 근데 지금 하은이 하, 하민이가 막 나 잡아라 나 잡아라 하다가 가다가 탁 넘어져 갖고 여기 무릎이랑 다 팔이랑 씻겨갖고 피가 나. 그때 앞에서 넘어져 했는데 다쳤어. 그러니까 거 봐라 이렇게 금깨 그러므로 그 말이야. 이해가 됐지? 그래서 반드시 그러므로라는 성경 구절이 나오면 앞구절 이해를 잘 해야지 성경을 제대로 이해할 수가 있어. 여기서도 피차 권면하고 서로 덕을 세우기를 해라 세워라 그랬는데 왜? 그 앞에 넘어지면 안 돼 라는 말이 있다 이 말이야. 그래서 여기 보니까 데살로니가 전서 그러면 이제 앞구절을 우리가 보자고. 왜? 뒤에 이것을 우리한테 줬잖아. 그럼 앞구절에 뭐가 있는가? 그러므로 앞에 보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세우심은 노하심에 이르게 하심이 아니요. 노하게. 떼끼. 너 그렇게 하면은 뭐 어때? 이렇게 노하는 게 아니라 오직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로. 여기도 나왔네. 그러니까 주 저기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딱 이 말이 나오면 아 이거 복음이다 이렇게 알아야 된다고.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게 하심이라. 그러니까 구원은 다른 것이 구원이 있다 없다. 구원은 오직 복음으로만이 구원이다. 근데 그 복음을 딱 열어보니까 주 예수 그리스도다. 그러면은 주는 통치자니까 내 안에 그리스도 통치를 나를 끌어가는 달팽이 알맹이처럼 껍질인 나를 끌어가는 그분이 주인이고 나는 내재감사하는 이 삶을 사는 사람만이 구원을 받게 되어 있다 이 말이야. 명료해. 다른 게 있을 수가 없어. 이해가 됐어? 그래서 구원을 받게 하심이라. 그지? 송주 여기 봐. 다른 데 보지 말고. 예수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사, 아까 주 예수 그리스도 중에 예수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사 우리로 하여금 깨어있든지 자든지 자기와 함께 살게 하려 하셨느니라. 봐봐. 이 속에가 이게 딱 들어가 있어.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셔서 하늘에 오르시고 오르시고 우리로 하여금 깨어있든지 자든지 자기와 함께 살게 하려 하셨느니라. 그래서 그러니까 예수님은 육체니까 우리 안에 들어올 수 있다 없다? 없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셔야만이 올라가시고 그 성령을 우리에게 내려 보내주실 때 성령은 공기처럼 푸뉴마 공기처럼 우리가 공기 마시면 들어와서 우리를 백 살까지 이 페리페랄 이 모세혈관까지 다 가서 산소를 공급해서 백 살까지 살게 하듯이 그 성령을 공기같이 우리에게 보내주셔서 우리가 예수님 제 맘에 들어와 주세요. 이렇게 들숨을 쉬는 우리, 우리가 들숨을 쉴 때 오투가 들어와서 우리를 살게 하듯이 아웃풋이 씨오투가 우리 안에서 나가듯이 성령을 공기처럼 보내셔서 예수님 제 맘에 들어와 주세요. 이렇게 들숨 쉬는 것처럼 말로 그렇게 하는 순간에 우리 안에 들어오셔서 우리 안에서 사시면서 우리를 영원을 살게 하신다고. 그러니까 공기는 우리를 백 살까지만 살게 해. 아, 물론 백이십 살 사는 사람도 있는데요. 팔십밖에 못 사는 사람이 있는데요. 그렇게 시시비비 걸지 말고 백 년이다 했을 때 우리가 공기를 마시고 들숨하고 날숨을 쉬는데 이 땅에서 백 살을 살게 하듯이 예수님 제 마음에 들어와 주세요. 이렇게 하는 순간 공기처럼 성령이 들어오셔서 우리가 계속 들숨 날숨을 쉰다 그러면 일마다 순간마다 그리스도께서 사세요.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 그리스도께 사세요. 저를 사세요. 이렇게 했었을 때 우리가 영원을 살게 된다고. 그래서 영원을 살게 하는 이제 이 만남, 이 만남이 곧 온다 얘들아. 그러니까 너희들이 이렇게 살 때만이 나를 만날 수 있어. 만나는 것은 그때는 예수님을 형체로 만나는 거야. 예수님을 이제 이렇게 형체로 만나. 영으로 물론 만나지. 우리가 육체가 죽었으니까. 근데 지금은 예수님이 보이지 않고 성령으로 공기처럼 오셨지만 이제는 우리가 깨어 있어, 어, 깨어 있었고 이렇게 깨어 있든지 자든지 자기와 함께 살게 하려 하시기 위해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다. 얘들아, 그러니까 그 말이야. 그러니까 금께 그 말이야. 우리 전라도 말로는 그러므로 피차 권면하고 그래. 그러니까 여기서 피차라는 말이 너무 중요해. 너무 피차. 피차는 each, 각자, other, 또 너. 그러니까 너도 each고 너도 하나고 나도 하나인데 둘이가 있어야 구원이 돼. 근데 우리는 이런다. 애 먹이는 남편이 있으면 각 죽어버리면 내가 살겠네. 그러면 죽는 거야. 저거 애 먹이는 저애, 저 애가 없어버리면 좋겠네. 그러면 내가 살겠네. 그건 죽는 거야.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서는 혼자 자존하셔서 사실 수 있는데도 사랑의 대상으로 사람을 만드셨어. 그러하듯이 하나님께서 아담을 만드시고 하와를 만드신 이유는 창세기 이 장 십팔 절에 보니까 뭐라 그러니? 여호와 하나님이 이르시되 하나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아니 아니야. 내가 그를 위하여 돕는 배필을 지으리라 그래. 이게 돕는 배필에 대한 오해가 있어. 왜냐하면 여기서 그를 돕는, 그를 위하여 돕는 배필을 지으리라 그랬거든. 근데 여기에서 여자들이, 아내들이 뭐 내가 뭐 지 따까리로 태어났나? 이렇게 생각한다고. 근데 여기 보니까 사람 인자를 봐봐. 사람인 인자를 보면 이렇게 생겨있지. 그러면 사람은 반드시 두 개가 있어야 쓰러지지 않아. 그런데 만약에 요걸 하나 딱 빼. 요걸 하나, 이걸, 이걸 딱 빼면 요것이 탁 쓰러지지. 이게 툭 쓰러져. 그러면 만약 이걸 빼면 이게 이쪽으로 이렇게 쓰러진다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사람을 지으시되 남자와 여자를 지어야 돼. 무슨 말이냐면 그게 여자 남자를 위해서 빚어진 따까리로 만든 게 여자가 아니다고. 왜냐면 남자가 아무리 똑똑하고 잘나고 또 잘나고 또 잘나도 여자 없이 아이를 낳을 수 있어 없어? 없어. 그 다음에 여자가 아무리 똑똑해도 남자 없이 아이를 낳을 수 있어 없어? 없어. 그러니까 생명은 사랑인데 반드시 남자와 여자가 아무리 남자가 모자라, 모자래. 평강공주 그 남편같이 모자란데 여자가 똑똑한데 여자가 아무리 똑똑해도 혼자는 아기를 못 낳아. 근데 똑똑한 그 여자가 아주 바보 같은 남자하고 얘 사랑을 나눌 때만이 뭐해? 생명이 나온다니까. 그 말은 무슨 말이냐? 내가 아무리 똑똑해. 그래서 아이고 저 민지 저거 애까심 저거 좀 없어버리면 내가 살겠네. 근데 저 민지가 있음으로 내 민지하고 관계성에서 생명이 나온다니까. 그 말은 다시 말하면 구원이 이루어진다고. 하, 이 놀라운 사실 이해해야 되, 이해가 되니 지금? 그래서 나를 애먹이고 있는 직장에서 somebody, 누군가가 나를 애를 먹이고 있다. 저것만 우리 직장에서 나가버리면 진짜 우리 하하호호인데 땡. 저 사람이 있기 때문에 내가 자기 부인이 되어지면서 그리스도의 거룩한 신부가 된다고. 그래서 예수님께서 오셔 다음에 데살론 그러니까 말씀을 이 말씀을 주신 이유, 얘들아 피차 피차라는 each other, 너하고 내가 둘이 있어야만이 돼. 그러니까 이 말에 오해가 풀려야 돼. 돕는 배필이라는 그 언어가 아내가 남편의 따까리로서 빚어진 이, 이, 이거 따까리냐? 아니라니까.
남편도 아내가 없이는 아이를 낳을 수 없듯이 남편도 아내에게는 돕는 배필이야. 그래서 여기 결론에 보면 이 땅에 살 때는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의 너가 있으므로 내가 구원이 돼. 피차. 그런데 이게 돕는 배필이라고. 돕는 배필. 근데 실제로 돕는 배필이 내가 그리스도가 안 계시면 구원을 받아 못 받아? 못 받아. 그러니까 예수님 그리스도도 나에게는 돕는 배필이라고. 그리스도가 계셔야 내가 생명이 되고 구원이 되듯이. 이해가 가지? 그래서 너희들이 이게 예수 믿는 거야. 근데 예수 믿는 것이 잘못되면 너는 없어지고 나만 잘 되면 되거든. 그걸 하나님이 복 주셨다 그래. 근데 그거 아니거든. 절대 너 때문에. 그래서 그, 그 부자 십육, 누가복음 십육 장 이십오 절에 보면은 부자가 나사로 어, 하고 같이 문전에 거지로 살다가 이제 죽어서 음부, 부자는 음부에 가고 거지는 아브라함 품에 안겨 있잖니. 평안으로. 그때 만약에 부자가 예수를 믿으면 구원받는다니까. 거기 보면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그래. 저기 부자가. 그러니까 부자가 하나님을 믿었다 이 말이야. 믿었는데도 삶에서는 이 나사로 거지하고 나는 별개로 생각했겠지. 그게 막 리얼하게 거기에 나오진 않았겠지만. 그러니까 부자 앞에 나사로를 준 이유는 어머 우리 집같이 잘 살고 날마다 연락을 즐기고 이렇게 품격 있게 로, 로얄티를 내면서 살아야 되는데 저게 있어가지고 나를 우세시키네. 저것이 없어져 버렸으면 좋겠다. 야, 몰라. 성경에는 안 나와 있어. 그렇게 나로 나만으로 사는 데는 구원이 없다 이 말이야. 그러니까 그, 그 자기의 로얄티를 어, 더럽히는 그 나사로를 그만큼 준 이유는 봐봐. 굉장히 극과 극을 표현해놨잖아. 부자는 날마다 연락을 자색 옷을 입고 그 말은 그 사람의 신분을 말해주거든. 최고 부자야. 근데 날마다 연락을 즐기며 얼마나 부자였으면 날마다 파티를 하면서 그렇게 최고의 부자를 상징해놓고 그 다음에 최고의 낮은 나사로 문전에 나사로 개가 와서 핥는 최고의 대처법을 썼다고. 그러니까 이 사람 입장에서는 이 사람이 나의 수치일 수 있어. 그 사람을 품을 때 구원이 이루어진다고. 그래서 자식들이 애를 나를 속을 많이 썩힌다. 아, 선물이야, 선물.
그때 내 안에 그리스도로 하여금 피차 권면하고 서로 덕을 세우라. 덕은 사랑을 말해, 사랑. 그래서 사랑 고린도전서 십삼 장 사 절 첫 번째 딱 보면 뭐니? 사랑은 오래 참고, 그 다음에 중간에 보면 성내지 아니하며, 맨 끝정에 보면 모든 것을 참으며 끝까지 모든 것을 견디는 이라야. 그래서 사랑은 꼴을 봐주는 거야, 꼴. 그 나사로 그 거지가 우리 문전에 나를 우세시키는 그 거지의 꼴을 봐주는 거야. 직장에서 그 보기 싫은 짓 하는 그 사람의 꼴을 봐주는 것이 예수 믿는 거라니까. 덕을 세우는 일이라니까. 이해가 갔다? 오케이. 그래서 피차라는 저 단어가 어마무시한 말이야. 하나님께서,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이 이르시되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않아. 좋지 않으니까 내가 그를 위하여 돕는 배필을 지으리라 하신 거야. 그래서 이 돕는 배필이라는 단어를 분명히 잘 이해해야 돼. 그래야지 언제든지 어머 내가 돕는 배필해야지. 돕는 배필, 따까리, 다른 말로 따까리. 따까리를 할 때 내가 구원이 되구나 했을 때 어떤 일이, 막 너희들이 학교 갔다 왔는데 설거지가 막 쌓여 있어. 아, 또 나한테 하라고 쌓여놨네, 쌓여놨네. 그게 아니야. 헉? 엄마, 엄마 바빠서 못했는데 내가 설거지를 할 수 있다니 야호 할 때 똑같은 시간에 하는데 한 사람은 한 십 분 하는데 한 뭐, 한, 뭐 한 시간 걸린 것 같이 힘들고, 어떤 사람은 야호 하는 사람은 뭐, 뭐 한, 한 시간 하는데도 한 십 분 한 것 같이 엄마 나 설거지 다 해놨다 이렇게 하는 거라고. 이해가 됐지? 명료해, 명료해. 그래서 너희들이 이 피차 주신 이유가, 피차는 서로 상호간 each other. 근데 사랑의 대상이고 구원의 대상이며 생명이 여기서만 탄생이 돼. 다른 데서는 절대 생명이 탄생이 안 돼. 생명은 바로 곧 구원이야. 그래서 누군가가, 누군가가 내 옆에 예맥인 사람이 있다면 할렐루야 아멘, 놀렐루야 아멘이야. 최고의 선물이야. 실제로요, 경험해봐. 예. 그래서 내가 그, 내가 못하니까 그래 내가 네 속에 살아줄게. 자기와 함께 살게 하시기 위해서 그 능력이신, 아까 빌립보서 이 장 육, 칠 절 그 능력이신 예수님의 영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사시면서 내가 살아줄게. 너 해봐. 너 해봐. 이렇게 하면서 내 안에서 살아주시는 거야. 그래서 계속 보기 싫은 사람이 생길 때 어? 저 보기 싫어요. 그리고 토스를 계속 하라고. 그때 어? 조금 전까지 보기 싫었는데 어머나 왜 이렇게 불쌍하게 보이지? mercy, 긍휼이 보여. 어머, 어떻게 제가 모르구나. 이렇게 어머 진짜 그러네. 이걸 깨달으면서 하는 것을 신앙생활이라 그래. 알았지? 예. 그래서 여기 보니까 이 말씀을 주신 이유가 뭐야? 형제들아, 때와 시기에 관하여는 너희에게 쓸 것이 없으면 주의 날이 밤에 도둑같이 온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곧 오셔. 오시는데 언제 오실지 이 일시를 말하지 않으셨어. 그러면서 오는데 우리가 항상 준비하고 있어야 돼. 왜냐하면 평안하다 안전하다 할 그때에 멸망이 갑자기 그들에게 닥쳐. 그러니까 지금 이 순간에도 오실 수도 있어. 그러나 지금은 아니야. 왜냐하면 성경에 왜, 왜 임신을 하면 반드시 뭐 해야 돼? 이백팔십 일을 기다려야 돼. 그 다음에 닭이 알을 품으면 어떻게 해야 돼? 이십일 일을 품어야 돼. 그래야 여기서 삐약삐약하고 병아리가 나오고 이백팔십 일을 해야 신생아가 나와. 그러하듯이 이 땅의 원리가 그러하듯이 하나님의 시간표가 지금은 아니야. 왜냐하면은 예루살렘에 또 예루살렘 그 세계 뭐 이렇게 그 어, 윤인 윤이 그 이렇게 다스리는 자가 나오고 거기를 경배하고 이런 시간표가 있어. 그래서 지금 임신으로 보면은 뭐 한 구 개월 이렇게 아기가 나오기 전에 구 개월쯤 됐다고 봐야 돼. 그래서 지금 이 그 안에 그 안에 아기 나와 아기 나와 한 뭐 뭐 한 삼 주 됐는데 아기 나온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와 아기 난다 그러고 오는 거나 똑같아. 그것을 예수님 오신단다 그러니까 그, 그런단다 그런단다. 그건 성경을 모르기 때문이야. 그래서 예수님께서 곧 오셔 곧 오셔서 오늘이라도라는 말은 틀린 말이야. 그래서 오실 때 얘들아 너희가 지금부터 서로 사랑하는 것을 체질화 시켜야 돼. 그래야지 그때 예수님을 그리스도의 신부로서 만날 수 있어. 그래서 멸망이 갑자기 오게 되면 결코 피하지 못한다. 그러니까 지금부터 피할 수 있는 영적 근력을 키워야 돼. 그 말이야. 근데 그때는 이렇게 달려가는 영적 근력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성, 성숙한, 성, 거룩함이 우리 안에 있을 때, 봐봐, 여기 봐봐. 나는 하늘을 보면 이 하늘 자체가 자석이야, 자석. 자석이라고 표현해야 되니? 잘 모르겠네. 근데 그때 예수님께서 얘야, 멸망이 갑자기 온다. 그 말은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 소리로 친히 하늘로부터서 내려오셔. 그리고 이 사람들 죽은 자나 살아있는 자들이 다 구름 속으로 올라가. 그러면 이 구름 속에 올려갖고 공중에서 예수님하고 이 우리들의 성도들, 어떤 성도들? 내재 감사했던 성도들. 그 성도들이 만나서 영접해, 공중에서 주를 영접해. 그래가지고 우리는 항상 주와 함께 있어. 그러려면 끌어올림을 당할 때 봐봐. 플러스하고 마이, 플러스가 있을 때 마이너스가 확 딸려 올라가지. 그러니까 예수님하고 말하자면 끌어올릴 속성이 같은 자들만 칠십팔억 중에 올라가면서 예수님을 만나면서 우리가 말하는 맨날 수요일 밤에 마라나타 막, 막 찬양 듣잖니. 그런 것처럼 주 예수의 오시옵소서. 그거 안 해놓고 맨날 오래 사람들이 막, 막 부부싸움하고 막, 막 서로 막 미워하고 시기하고 질투하고 하면서 예수만 오시면 된 줄 알아. 아니야. 그래서 오늘 피차 서로 권면하고 서로 덕을 세우자. 너무너무 중요한 말이야. 그래서 피차, 네가 없이는 나 구원받을 수 없어. 이게 남을 나보다 낫게 여기는 거야. 왜? 돈, 너, 돈이 너 없으면 내가 먹고 살 수 없어. 그러니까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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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하잖니. 그러니까 우리가 너 없으면 나는 구원 못 받아. 그 의식이 확실히 될 때 이 사람을 나보다 낮게 여기는 진정한 의식으로부터의 이 사람을 사랑할 수 있다니까. 이해가 됐지? 오케이. 그래서 오늘 성경 구절은 굉장히 짧지만 굉장히 중요한 말이야. 그래서 이 피차라는 말이 너무너무 중요해. 네가 없이는 구원받을 수 없다. 알았지? 그래. 그래서 항상 애 먹이는 이 너 때문에 내가 이 정말 천국 간다. 이 생각으로 하면 그 미운 짓 하는 사람이 밉지가 않게 돼. 고마워. 선물이니까. 그래, 나를 정결케 하는 그리스도의 성품으로까지 만들어주는 선물이니까 감사하지. 그래서 항상 감, 범사에 감사할 수 있고 항상 기뻐할 수가 있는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육, 십칠, 십팔 절 삶을 그냥 살아지는 거야. 살아야지가 아니라. 알았지? 축하한다. 네, 기도하자. 감사합니다. 참말 피, 우리가 서로 피차 권면하고 덕을 세우는 일을 왜 해야 되는지 그 의미는 무엇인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깨달았습니다. 다른 건 다 잊어버려도 하나님의 이 말씀은 꼭 붙잡고 하나님 예수님 만나는 그 시간까지 이 말씀에 이끌리는 삶, 우리 아이들의 최고의 복된 삶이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 올려옵나이다. 아멘. 사랑한다. 음.